레디를 눌렀습니다.
와, RSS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천안 펌프잇업 월드 챔피언십 마스터부 결승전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3차전.
네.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셋, 둘, 하나, 고!
시간의 회랑 라비린스. 네. 방금 전에 한 것보다 속도가 거의 20% 이상이 빨라요.
그렇죠.
120%의 속도로 방금 전에 한 것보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따라가기조차 어려운 엄청난 속도.
네. 그렇죠.
1초에 대략 10개 이상의 채보를, 10개 정도, 10개 이상의 채보를 처리하는 말도 안 되는 속도입니다.
그렇죠. 또 이게 또 처음에 조용한 거 보면 뭐가 항상 있거든요.
그렇죠.
네. 1초에 이제 10개 아니죠. 이제 20개, 1초에 20개를 밟아야 돼요. 이제 거의.
1초 20개입니까?
네. 거의 15개, 20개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네.
거의 기계네요, 기계.
네, 그렇죠.
재봉틀 기계 거의.
실제로 FEFEMZ 선수는 예전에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데 출연도 하셨고 거기서 측정을 했었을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록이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각종 방송에도 많이 출연했던 FEFEMZ 선수.
네. 그렇죠.
그리고 그에 못지않는 실력을 가진 RSS 선수 우승 후보.
그렇죠. 와. 과연 주력곡을 이기고 1점을 따낼 수 있을 것인가.
자, 한번 나옵니다. 자, 역시.
네. 깔끔해요. 방금도 너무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엄청 어려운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아하.
자,
근데 네. 이제 뭐가 나오겠죠? 네.
그렇죠. 자, 음악이
왜 쉬었느냐? 네. 네.
긴장감이 올라옵니다.
이것을 위해서죠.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초에 20개에 육박하는 엄청난 속도에 FEFEMZ 선수 두 개가 두 개,
어? 아, 네. 네, 지금 RS 선수가 살짝 앞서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죠? 지금 예상이 안 됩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RS 선수 지금 RS 선수!
자, 진흙탕 싸움이요. 진흙탕 싸움이에요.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와, 이거 진짜 봐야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이거는 진짜 모릅니다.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네, 여기.
그 RSS 선수 집중해야죠.
네, 여기 조심해야 돼. 네. 네, 여기 조심해야 돼.
그죠? 아, 제가 다 지금, 후.
네. RS 선수가 이런 데 마지막에, 근데 RS 선수 살짝 위지 않을까?
진짜 중요합니다. 아, 아니, 그렇게 잘했는데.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미스가 10개, 5개.
와. 판정이 좀 더 앞섰는데, 와.
와, 정말 예상치 못했는데. 아, 두 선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판정 비슷했네요. 와. 판정 비슷했는데 미스 차이로, 와.
자, 이렇게 FEFEMZ 선수가 3승을 거머쥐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네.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두 경기, 두 번째, 세 번째 둘 다 이길 수 있었어요. 와.
정말 근소한 차이.